그럴 리가 없지. 예, 그럴 리가 없습니다. 예. 아, 실내 맵이야. 실외 맵. 난 실외 맵이 별로야. 실외보다 실내가 좋은 걸 실내합니다. 어디 갔대요? 여기다. 으앙. My gosh. 창틀, oh my gosh. Yumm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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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ummy. 이렇게 해놓고 부수잖아요? 부수면 바로 다른 애를 색적. 부수길 바랄 뿐이고, 난 기다릴 뿐이고. 아싸, 거기 있었구나. 어허라, 여기 있었구나 말이야. 앙냥냥. 빅터 출동! Here we go! 빅터가 빠를까? 네가 빠를까? 쾅! Yumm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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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ummy. 오, 여기 있는 사람 누구인가? 누구냔 말이야. 퍽이요? 퍽 야무지죠? 아름답게 만들어봤어요. 야호! 안 갔을 확률이 높단 말이지. 그렇단 말이지. 안 갔을 줄 알았다규. 세 번 넘거라. 많이 넘거라. 그러하란 말이다. 히히. 야호. 빅터는 멈추지 않지. Next where? 왔다. Yumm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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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ummy. 야호. 아, 여기 능선 겁나 좋네. 다 보이잖아. 개꿀이잖아.
여기 있다. <laughs> Hi. <laughs> Hi. How are you? 지지 쳤나봐요. 미안하다. 미안하다. <laughs> 어떻게 뽑았어? 어떡해. 어떡해, 어떡해. 다 뽑았어. 미안하다. 미안하다. 쌍둥이 원래 이렇게 하는 거라 미안하다. 얘도 포기했네. 아, 미안하다. 너무 강력했지. 미안하다. 나 그래도 견자단 성공하면 꼭 살려주거든. 한번 try try. 다 뽑았어? 잠깐만. 나 근데 얘 3pick이 어딨지? 아, 3pick이래. 2pick이 어디 갔죠? 2pick가? 2pick가? 얘 어디서 잡았죠? 아, 청년팀의 이슈. 아, 있다, 있다, 있다. 아이고, 아이고. 왔구나, 야. 반갑구나, 야. Overall kill이라니. Wow. 아, 실외 맵이라서 안 될 줄 알았는데 되네. Wow. Wow, wow, wow. So amazing. 개구독 있네? 대박이다. 어떻게 267 뭔데? <laughs> 아, 점수 왜 그러는데? 무슨 일인데? 내 밥풀은 얻었는데 이 친구들 못 얻겠는데? 큰일 났다. 자일은 다 있었구나. 그러면 좀 할만했을 텐데 해보지.